거거든요. 우리들만의 비밀이다. <laughs> 개질린다 이제는. 오면 바로 야 목마르다 한잔 박자 바로 한다. 절대 비밀 절대. 야 이거 원래 이렇게 어 왔다 왔다 왔다.
한 시간 넘게 켜.
<clears throat> 목마르시다 한잔 먹자. 잘 먹네.
아니 앉지도 앉지도 않았는데 잔치대. 뭔데?
뭘 뭐해 병신년아.
아이씨 뭐 미친 새끼야.
아 잠깐만. 아 먹었다 미친년아. 방금 먹었다고.
안 먹고 씨, 빈잔했다 얘가.
아니라고.
정신이잖아 내가.
아니, 뭐 너를 위해서.
아 씨발.
아 좀. 애들이 놀린 거라고.
아,
아, 자 구라다. 그런 짓 안 한다.
아 씨발야 뭔데?